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욕 미소지킴이 상현.
라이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치과의자에 대해 궁금하진 않으셨나요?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오늘 치과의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치과 의자는 전자동이라서 버튼으로 의자의 높이와 기울기를 치료 부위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른 버튼도 눌러볼게요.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다시 원위치로 만들 수 있습니다.
팀장님, 얇고 길게 생긴 이 물건은 무엇인가요?
물과 바람이 나오는 기계고 입안 치아를 확인할 때 건조시키거나 세척이 필요할 때 사용한답니다.
그러면 이 길쭉한 물건은 무엇인가요?
충치를 제거하고 치아를 다듬을 때 사용하는 기구입니다. 엄청 빠른 속도로 회전하기 때문에 열이 발생해서 물이 함께 분사되어 나온답니다.
아, 바로 이게 치과의 무서운 소리의 주범이었군요. 요거는 뭔가요?
진동이 있으며 얕은 충치를 제거하거나 치료하고 나서 매끈하게 다듬어주는 기계입니다.
아, 이제 여기까지는 설명을 들어서 잘 알겠어요. 어, 근데 마지막에 있는 이거는 많이 보던 건데요. 스케일링 할 때 쓰는 물건 아닌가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경험해 보셨죠? 초음파 치석 제거기인데요. 물과 함께 나오는 진동이 치석을 제거해 줍니다. 이건 환자 입안에 침이나 물을 빨아들이는 석션이라는 기계인데요. 또한 공기 중에 날리는 이물질을 빨아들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치과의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지금까지 미소지킴이 상현, 안녕!
라이였습니다. 안녕!
자, 오프닝만 찍고 끊습니다.
네.
큐!
안녕하세요.
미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뉴욕 지킴이 <laughs>
아, 이걸
지킴이 상현.
라이입니다.
어, 지금 <laughs> 얇고 길게 생긴 이 물건은 무엇인가요?